예, 반갑습니다. 코인 정보 브로커 번호표 인사드립니다. 현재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사 분 십 초 지나고 있는데, 자, 제가 우리 카이트코인이 상장하던 날 이번에 카이트코인의 운전수를 맡게 된 세력들은 절대로 개인들한테 돈을 벌어다주는 세력이 아니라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렸었죠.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뭐 벌써부터 들어가셔서 괜히 물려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월요일 저녁에 좀 방송을 켜게 됐습니다. 자, 일단 빠르게 차트 훑어보고 바로 우리 카이트코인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고정 패턴까지 한 번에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십일월 오일 이날 캔들 한번 보시면 몸통은 짧은데 꼬리가 길게 솟은 이런 캔들 모양이 보이실 겁니다. 자, 근데 이거 이상하죠? 지금 이렇게 거래량이 이만큼이나 터져준 거면 이거 마감이 이렇게 꼬리가 길게 달리는 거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자, 이 말인즉슨 이거는 절대로 투자자들이 만든 그런 캔들이 아니고 외부 세력이 개입했다라는 증거임과 동시에 이거를 올릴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이 힘을 테스트하긴 했지만 굳이 올리진 않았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쉽게 말씀드리면 이 시세를 만들 능력은 되는데 개인들이 꼬이면 갈 것도 안 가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한번 눌러준 겁니다. 자, 다음으로 최근 십 거래일간의 캔들 모양들 한번 보시면 거의 모든 캔들이 몸통도 짧고 꼬리도 굉장히 짧은데, 자, 하지만 이 거래량 한번 보십시오. 지금 거래량이 끊기지 않고 일정 거래량을 계속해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자, 요건 지금 누군가가 가격을 지켜주는 구간을 만들어줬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서 이걸 종합해보자면 확실히 힘도 있고 이 능력도 있는 세력들이지만 개인들이 돈 버는 꼴을 못 보는 애들이다 보니까 지금 일부러 이렇게 줄다리기 하면서 체력 싸움을 하고 있다, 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상황은 그 어느 때보다도 이 세력들의 평소 패턴이 어떤지를 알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요거 제가 뭐 말로 설명드리는 것보다 직접 예시를 보여드리는 게 이해가 빠를 거라 제가 뭐 한 가지만 뭐 보여드리면, 자, 구월 중순에 상장했던 우리 아반티스, 이 아반티스가 우리 카이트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바로 전 작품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상장 첫날에 이렇게 상당히 애매한 상승을 일으켜주면서 개인들을 꼬시기 시작했고, 개인들이 달려들기 시작하니까 가격을 윗꼬리 달고 밑으로 쭉 빼주면서 시가 밑으로 쭉 빼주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개인들이 물량을 던지는 패닉 셀 구간이 바로 이렇게 나와주면서 이 개인들을 한번 털어내주고, 자, 그 후에 가격을 시가 밑으로 빼준 뒤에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보시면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캔들이 보이실 텐데, 자, 이거 우리 카이트코인의 최근 캔들하고 굉장히 흡사하죠. 자, 이게 이제 세력들의 매집 시그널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집이 끝나자마자 이렇게 저점 대비 이백 퍼센트짜리 강력한 슈팅까지 나와주는 거. 자, 이게 이제 이번에 우리 카이트코인에 들어온 세력들의 고정 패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카이트 홀더분들 이거 뭐 절대로 지금 자리에서 포기하시면 안 되는 게, 우리 카이트코인에도 이렇게 한 번 더 강한 상승이 나와줄 거고, 뭐 이 아반티스처럼 이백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현재 가격 대비 이 팔십에서 백 퍼센트 정도, 요 정도는 충분히 슈팅이 나올 만한 그런 사이즈의 세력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일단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릴 거다 그래서 이거 정확한 일정도 모르시고 애매한 상태로 매매 이어가시면 이 고점이 어딘지 모르다 보니까 이렇게 찔끔 수익 나는 구간에서 무서워서 여기에서 던져버리던지, 아니면 세력들이 이렇게 차트를 흔드는 구간, 그러니까 이쯤에서 여기에서 무서워서 물량을 전부 다 던져버리는, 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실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이번에는 제가 정말로 간곡하게 부탁드리건대 이 세력 일정은 필수로 확인하시고 매매 이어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이렇게까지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 제가 어떻게 이런 정보들을 입수할 수 있는 건지 빠르게 정보를 입수한 루트 설명드리면서 세부 일정 내용까지 지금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브로커 바닥에서 나름 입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세계 각지에서 개최하는 프라이빗 이벤트에 주기적으로 초청을 받고 있고, 제가 웬만하면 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취리히 중역간담회, 두바이 리더십 포럼, 홍콩 프라이빗 컨퍼런스, 암스테르담 crypto 파티, 홍콩 웹쓰리 페스티벌 등 제가 이런 굵직한 행사들은 웬만하면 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러다가 십일월 일일 제가 두바이에서 열렸던 프라이빗 이벤트에도 참여를 했었고, 여기서 상당히 충격적인 내부 정보를 접했습니다. 뭐 이게 그냥 인터넷에 떠도는 그런 정보가 아니라 저 같은 브로커들이나 코인계 저명인사들 뭐 이런 부류가 참여하는 이벤트에서 나온 정보다 보니까 이 정보의 퀄리티 측면에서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되시고, 요거 잠깐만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건 세력들끼리 주고받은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발신인과 수신인을 제가 공개적으로 밝힐 수는 없지만 이렇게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세력입니다. 자, 내용인즉슨 우리 카이트코인의 특정 가격대 유동성 확보를 위한 비공식 협조 요청인데, 현재 order book 깊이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지정된 가격대 내에서 매수 매도 order book을 계속해서 유지해달라라는 말입니다. 자, 말이 어렵다 보니까 제가 이거 쉽게 한 번만 설명드리면, 우리 카이트코인의 체결량을 부각시킬 목적으로 이 거래량을 인위적으로 펌핑시키자라는 내용이고, 언제 얼마에 어떤 센스를 잡고 끌어올린 뒤에 어떤 타이밍에 빠져나올지 여기에 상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자, 이런 세력 스케줄은 우리 카이트코인 같은 신규 상장 코인의 한정에서는 정말로 이 답안지 같은 이런 정보다 보니까 이 세력 일정만 확실하게 알고 있어도 이 답안지 보면서 시험 보는 거랑 완전히 똑같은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안전하게 돈 복사해 가시라고 이걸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드리고 싶지만 이게 대형 세력들의 은닉 작업인 만큼 이거 제가 유튜브에서 전체 공개해버리면 저 다시는 이 브로커 바닥에서 일 못합니다 해서 따로 보내주신, 그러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카이트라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우리 카이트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일정을 전부 다 알려드릴 텐데, 자 근데 여기서 의심 많으신 분들 뭐 이거저거 따지다가 아무것도 못하시고 남들 돈 버는 거 두 눈 뜨고 구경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시는 분들도 이번에는 문자 보내셔서 요거 내용 확인하시고 이게 팩트인지 아닌지 본인이 직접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현재 보유 중인 코인에 아직 발표되지 않은 개별 호재나 악재가 있는지 궁금하시면 이렇게 오르카라고 문자 보내주신 이분처럼 코인 이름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코인에 대해서 입수한 정보가 있을 경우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들을 전부 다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일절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 카이트코인 차트 한번 보시면 여기서는 뭐 마켓 메이커 스케줄 이런 건 차트에서 눈에 불을 켜고 찾아봐도 단서조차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움직이는 게 저같이 정보력 하나로 먹고 사는 이 브로커들이니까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정보력 하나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됩니다. 자 끝으로 제 인생 신조 이 공재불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성공은 포기하지 않음에 달려있다라는 말이죠. 평범하게 벌어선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는 시대, 우리 구독자분들은 코인으로 자본시장에서 졸업하시는 그런 코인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